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알베르키입니다. 키위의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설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시나요? 우리의 진짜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계획했던 일들을 시작할 때가 되었습니다. 시기가 어떻든 우리들은 모두 계획이 있잖아요. 그럼 2021년 2월 14일 50번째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더 이상 개인적인 아픔을 받아줄 수 있는 세상은 멀어져 가고만 있습니다. 잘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힘드신 분들이 월등하게 더 많겠죠. 아무리 가까워도 도와줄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을 때도 있고요. 인생의 버팀목 하나쯤은 스스로 만들어야 한다는 게 그 어떤 것보다 슬프고 힘든 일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억울하고 화가 나고 부끄러운 모습들을 잘 이겨내서 2021년에는 마음의 튼튼한 주춧돌을 마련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계획을 세운다는 것은 정말 삶에 필요하다고 생각되거나 진정으로 원하는 것에 한 발 다가서기 위해서일 거예요. 만약 계획이 없다면 지금 충분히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물론 작은 불편함은 항상 존재하죠. 본능적으로 불편함을 호소하기는 하지만 지금 현재 모습이 내가 가장 원하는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원해서 게임을 하고, 내가 원해서 술을 마시고, 내가 원해서 낮잠을 자기도 해요. 내가 원해서 하루 종일 유튜브를 보고 있죠. 원하는 모습이 하루에도 끊임없이 변하겠지만 여러분은 지금 어떤 모습을 하고 계시나요? 이제는 영화 속에서 사용하는 휴대폰이 스마트폰이 아니면 정말 어색하고 오래된 영화라는 게 체감이 됩니다. 스마트폰처럼 상상하지 못했던 세상이 어떤 형식으로 다가올지는 알 수 없지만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이 오일 파스텔을 쥐고 있는 것을 보면 시대에 뒤떨어져 보일지 몰라도 삶을 유지시켜주는 큰 버팀목이 되기도 합니다. 2021년이 되고 가장 신경 쓰는 것이 있다면 어떤 행동에 앞서 어떤 목적이 있는지 확실히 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제가 그림을 그리는데 미술관이나 갤러리에서 전시를 하고 싶으면 첫 번째로 그림을 그려야겠죠. 그리고 미술관이나 갤러리를 직접 찾아가거나 연락을 해야 합니다.
SNS가 활발한 지금 노출을 통해 먼저 연락이 올 수도 있지만 운이 없다면 직접 찾아가기 전까지는 영영 기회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먼저 알아봐 주기를 바라고 연락이 와주기만을 기다릴 때도 있어요. 무시당하거나 거절당했을 때의 불안감도 한몫 하겠지요. 만약 그림으로 돈을 벌고 싶다면 역시 첫 번째 그림을 그리고요. 세일즈와 마케팅을 잘하면 됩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두 번째를 못해요. 한참 완성된 그림을 보고 열심히 했는데 왜 난 기회가 오지 않을까? 너무 불공평한 세상이 아닌가 하는 착각에 빠지기도 합니다. 더 심하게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착각에 빠질 때가 제일 무서워요. 기대하는 만큼 성과가 없으면 시간 낭비했다, 망했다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면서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되더라고요. 기대하는 게 너무 크면 아예 시작을 못하는 경우도 많고요. 언젠가 그림을 팔게 될 기회가 왔는데 저도 돈이 필요하니까 너무 비싸다고 하면 주는 대로 받겠다고 했던 제 자신이 너무 싫어서 그림과 관련이 없어도 경제활동은 무조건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더 이상 판매에 얽매이지 않아도 되고 더 이상 그리고 싶지 않은 것을 그리지 않아도 되죠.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억지로 하고 있다면 뭔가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못하는 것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다른 방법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일을 안 하면 그림을 더 많이 그리게 될 줄 알았는데 꼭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진정으로 원하면 빠듯하다고 생각되는 시간 속에서도 다 하게 됩니다. 그 안에서 새로운 기회를 엿보기도 하고요. 평생 아마추어 딱지가 붙을 수도 있겠지만 목적만 잃지 않는다면 성과는 부수적으로 온다고 생각합니다. 지속적인 작업과 지속적인 연구를 하다 보면 궤도에 진입하기 위해 온 힘을 쏟아낼 기회가 분명히 올 것이라 믿습니다. 모두에게 말이죠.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코지라는 곡의 커버 이미지 시안 중에 하나였는데요. 워킹레코즈의 이지한 대표님이 제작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좋아하는 이미지였는데 이렇게 그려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더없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목적은 항상 현재 진행형이고요. 지금 이 모습이 제가 가장 원하는 모습입니다. 그림 그리는 모습이요. 저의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